나는 떡볶이, 오, 오, 야, 떡볶이. <laughs> 야, 떡볶이 맛있어, 얘들아. 음. 떡볶이는 상관없어. 음. 그냥 먹고 싶으면 먹는 거지. 또 음식에다가 뭐 이상한 프레임 씌워놨네. <laughs> 야, 이 떡볶이 먹고 싶으면 먹는 거지. 떡볶이 그 야끼만두 그 진짜 그, 어, 그 야채만두, 어, 어, 진짜 그 야채만두래. 야채튀김 그거 얼마나 맛있는데, 어? <laughs> 야, 임마. <laughs> 어. 어, 거기 그 뭐냐, 그 떡볶이 국물에다 그, 어, 순대 딱 해가지고, 순대 싹 해가지고, 어, 물론 간은 안 먹음. <laughs> 어, 물론, 어, 내장은 안 먹지만은 그래도 그 순대 딱 찍어 먹으면 또 그거 얼마나 맛있는데, 그거. <laughs> 어. 얼마나 맛있는데. 간을 왜 안 먹냐고요? 초딩 입맛이었어요. <laughs> 아, 간이 맛있긴 한데 막 호는 아니야. 먹긴 먹는데.
우리 아버지 점심 드시면서 오늘 저녁에 떡볶이 먹는다고 선언하셨는데?
어. 야, 근데 순대 얘기하니까 순대국밥 먹고 싶다. 야, 순대에 있는 내장은 또 다 먹어. 근데 순대국밥에 있는 내장은 또 다 먹어요. 예, 순대국밥, 야, 일단 다대기 딱 해가지고 또, 아, 또 갑자기 또 맛있지, 여러분들. 아, 지렸다 그냥. 야, 또 순대국밥, 순대국밥이 또 맛이지 갑자기 또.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음. 그러니까. 아, 근데 소신발언하자고 하면은 순대국밥은 배달로 시켜 먹으면 안 됩니다. 가서 먹어야 돼요. 배달 순대국밥 솔직히 에라다. 어, 가서 먹어야 돼 이거는. 약간 에라입니다. 어, 뚝배기에 딱 먹는 게 맞아요. 뚝배기에 밥 넣어가지고 싹 싹싹 긁어 먹어서 맛있거든요. 음. 역해에 수령했다고요? 그 문의 한번 해보세요. 그 교불이라 가능할지도? 음. 백반. 아, 김치찜은 좀 에바지 않나? 김치찜은 좀 에바지 않나? 아... 아직 고민 중이에요. 아직 못 시켰어.
진캐님 숫자 십, 십일, 이십, 천, 삼만 중에선 뭐를 좋아하시나요?
어, 저는요, 숫자 십일, 십, 십일 거기서 좋아하는 거면은 저는 이십. 왜냐면 나 스무 살이니까. 이십. <laughs> 저 이십 좋아합니다, 선생님. 이십. <laughs> 이십. 저 이십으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가 스무 살이면 군대 입대해서 꼭 수호부임으로 들어가라 제발.
저, 저 스무 살 이제, 어, 군필 민방위 아저씨입니다. <laughs>
이십 세기 사람이겠지.
저 스무 살 군필 민방위 아저씨.
어르신 또 그러신다.
<laughs> 음, 뭐 먹을까? 일단 밥부터 골라야 돼요. 저분 삼만 고를 줄 알았겠지? 저분 당황했다, 지금. <laughs> 저분 삼만 고를 줄 알았을 거야.
아니 효인님 군복 그렇게 세팅하셨어?
저분 지금 당황했어요. <laughs>
큰일 날 짓하네 이거.
그래서 다 당황했다, 솔직히.
헛소리 말고 시간 나면 캐샵이나 가십시오.
아, 오케이요. 확인이요. <laughs> 뛰어가겠습니다, 선생님. 아이씨, 아이씨, <laughs> 잠깐만. 황홀이 자꾸 사냥한다. 오, 고맙습니다. 야, 로얄이야, 로얄. 와, 미친. 로얄 스무 개 고맙습니다. 미쳤다. 야, 로얄 깐다. 내가 스라벨 장인이거든? 잠깐 기다려봐. 내가 스라벨 내가 보여줄게. 내가 스라벨 뽑기 개장인입니다, 그냥. 쌉장인. 보여줄게. 잘 봐. 스라벨 바로 뜬다. 아, 뭐야. 모든 인벤토리를 비워라? 음, 이런 거 버리면 되잖아. Let's go. Let's go도리. 가자. 가자. 가자.
아이스크림 트로피컬. 딱 봐도 스라벨 아닌 것처럼 생기긴 했는데, 음, 아이스 트로, 아이스 트로피컬이라네요. 쫑그수방, 똥, 하트 평평시, 개쓰레기. 발, 별천지 슬랙스? 쓰레기다, 딱 봐도. 아, 잠깐만. 주댐무 파리 이펙트, 이거 뭐야, 이거. 스포티 익스플로러? 왜 스라, 이거 스라벨인가? 오, 스라벨이구나. 음. 무기가 떠야 되는데, 무기가 비싸거든요, 무기? 요즘 무기가 비싸가지고. 어드벤처 미니맵. 오, 스라벨. 오케이. 오, 좋아. 아, 무기가 개싸? 그래? 아, 그래, 개싸? 몰랐네. 런던의 밤. 드림 트래블러. 음, 어, 이거 스라벨? 뭐, 아, 이 망토구나. 아, 이게, 이게, 이거 옷이 아니고 망토였구나. 까옹이 후디 두건. 플라잉 프로펠러. 오, 스라벨 뭐야? 오, 뭐야? 오, 야, 야, 개이득인데? 오, 뭐야? 오, 개이득인데? 오, 야, 개이득인데? <laughs> 오, 뭐야? 오, 야, 이 정도 이득이지. 아, 선생님 고맙습니다. 오, 야, 스라벨 개많이 떴는데, 스무 개인데? 이 정도면은? 어.
참고로 십은 마법모자 열 개, 십일은 원더베리 열한 개, 천은 엘릭서 천 개, 삼만은 삼만 치즈였습니다.
아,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야이 시발 사기치지마. 나도 까고 싶게 만들지 마라. 매수 모으고 있는데 진짜.
<laughs> 야, 근데 십만 원 놓친 건 좀 아쉬운데, 아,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음, 아우, 너무 고맙습니다, 선생님. Thank you. 음. 야, 야, 그러면은, 야, 기왕 주신 거잖아. 기왕 줬잖아. 그치? 기왕 줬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기왕 주신 거라서. 아, 피스가 아니야. 피스, 피스 말고. 음, 야, 스라벨 떴으니까, 이거 얼마야? 삼칠사? 이거 팔고, 어, 이거 옷이 세 개 떴잖아. 옷 팔아도 돼. 음.
그리고 이제 하나씩 남았잖아. 그치? 이거 신발 뭐냐? 하이킹 페어. 이거 사가지고 끼자. 음. 음. 입게, 입게. 입을라고. 기왕 주신 거니까 입겠습니다. 깔끔하지 않을까, 이게? 어. 음. 이게 가장 깔끔할 것 같아. 이따 이제 계절 옷은 빼도 되고, 이제 계절 옷은 이제 버릴 때가 됐습니다. 이 시즌제라서. 오, 오케이. 어, 근데 이거 솔직히 소신발언. 이거 아잉 눈이다. 이거 아잉 눈이다, 이거. 아니다, 웨이오다, 웨이오. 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귀엽다, 커졌다. 야, 어, 이게, 이거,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웨이오 얼굴. 웨이오. 어, 개 귀엽다. 이거지, 이거지. 이 꽉꽉던. 이거 웨이오 얼굴이었다, 솔직히 이거는. 이거 인정? 웨이오. 이 꽉꽉던. <laughs> 이거 귀엽다.